안녕하세요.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주일입니다. 영화 타짜의 곽철용, 그리고 넥슨, 그리고 카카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로 가.
그들의 공통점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타짜의 캐릭터 김응수 씨가 연기한 곽철용, 그리고 게임계의 가장 큰 기업이죠, 넥슨, 그리고 카카오, 이들의 공통점을 살펴볼까 합니다. 영화배우 김응수 씨가 지금 10년이 더 지난 타짜1이라는 영화를 가지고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어요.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로 가.
이거를 뒤늦게 유행어로 히트시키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벤처, 스타트업계에서도 바로 이 묻고 더블로 가! 이런 경우가 최근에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주로 이 묻고 더블로 가! 이거는 바로 스타트업들이 엑시트하는 경우에 벌어지는 일들인데요. 제가 생각할 때 스타트업의 엑시트는 크게 보면 세 가지 유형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그 기업이 매출이 상승을 해가지고 그 매출 성장을 통해서 IPO, 상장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 가치가 상승해서 그 기업을 다른 기업에게 매각하고 M&A 되는 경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얘기 드릴 부분인데요. 기업의 대표의 가치가 상승해서 투자나 인수가 연결되는 경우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세 번째, 기업의 대표의 가치가 상승해서 투자가 이루어지거나 M&A, 인수가 이루어지는 케이스를 살펴볼까 합니다. 던전앤파이터로 유명한 게임회사 넥슨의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슨은 올해 초부터 추진하던 지주회사인 NXC의 매각이 무산됐죠. 김정주 대표 맘에 드는 인수자가 없어서 중간에 넥슨의 매각을 철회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9월 달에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로 넥슨에서 위메프의 모회사인 원더홀딩스에 3,500억 원을 투자하겠다. 그리고 원더홀딩스의 대표인 허민 의장을 외부 고문으로 영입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투자는요, 순전히 허민 대표를 영입해서 넥슨의 게임 개발에 참여시키고 이를 통해서 넥슨 매각을 재추진하겠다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허민 대표는요, 넥슨의 대표적인 히트 게임인 던전앤파이터를 개발했던 네오플의 창업자입니다. 네오플을 창업해서 던전앤파이터를 히트시키고 이 네오플을 바로 넥슨에게 2008년도에 매각합니다. 얼마에 매각했냐면 3,852억에 매각하게 됩니다.
매각과 동시에 허민 대표는 갑부의 반열에 오르게 되죠. 테헤란로 요지에 있는 대형 건물을 매입하고요. 본인은 2010년 전후에서 미국으로 도미하게 됩니다. 미국에 가서요, 진짜 재밌는 건데요. 미국에 가서 야구 유학을 했어요. 세계적인 너클볼러로부터 너클볼을 사사받아서 미국 야구 독립리그에 2013년도에 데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와서는 고양원더스 독립구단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2018년도에는 허민 이분 본인이 KBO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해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요, 키움히어로즈 프로야구 구단의 이사회 의장으로 있습니다. 야구를 진짜 좋아하죠. 굉장한 괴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분은 실제로 이제 야구를 굉장히 좋아해서 고등학교 때까지 야구 선수를 했고요. 어깨 부상으로 이제 야구를 그만두게 됩니다. 그런데 운동하던 사람이 또 공부하기로 작정을 하고 서울대 공대에 입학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요, 1995년에 서울대에선 최초로 비운동권인데 학생회 회장이 됩니다. 정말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죠. 그리고 게임 회사를 차려가지고 네오플에서 세계적인 최고 인기의 게임 던전앤파이터를 히트시키게 되는 거죠. 이런 특별한 인재 허민 회장을 김정주 넥슨 회장은 눈여겨봤다는 겁니다. 지주회사인 NXC의 매각이 불발이 된 원인이 넥슨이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게임 역량이 좀 부족한 게 아니냐라는 관점에서 근본적으로 게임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원더홀딩스의 허민 의장을 영입하였다고 합니다. 이 허민이라는 대표자의 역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의 회사인 원더홀딩스에 3,500억 원이나 투자를 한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허민을 얻기 위해서 묻고 더블로 가 한 겁니다.
묻고 더블로 가.
지금까지는 그렇다 치고 이제부터는 모든 전력을 다 모아서 묻고 가겠다. 내가 다 떠안을 테니 같이 가자. 이겁니다. 원더홀딩스, 위메프 전부 다 넥슨에서 도와줄 테니 허민 같이 가자. 넥슨 매각할 때까지 같이 가자. 이거죠. 넥슨이라는 회사가 굉장히 큰 회사죠. 몇 조 수준이 아닙니다. 몇십 조 수준이에요. 몇십 조 수준이 되는 이 넥슨이라는 거대한 회사를 제값에 팔기 위해서 이 3,500억 원 정도는 지불할 수 있다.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로 가.
연초부터 추진해가지고 8월까지 추진했던 넥슨의 매각은 돈도 돈이지만 그 사업을 인수해가지고 글로벌 게임 회사로 더욱더 성장시켜 줄 수 있는 적절한 매수처가 김정주 회장 눈에는 탐탁치 않았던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인기 게임의 부재, 던전앤파이터에 대한 지나친 의존, 이런 것들이었겠죠. 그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자 김정주 의장은 허민 원더홀딩스 대표를 영입하게 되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고요. 최근 10월 달에는 인사 개편을 통해 가지고 경영진도 전부 교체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허민이라는 외부 고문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경영진을 꾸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이번에는 카카오 이야기인데요. 작년 초, 그러니까 2018년 초에 지금까지 카카오를 성장시켜온, 그러니까 다음이 카카오를 인수하고 김범수 의장이 이사회 의장이 되면서 카카오를 단순히 메신저 회사가 아닌 모바일 통합 커뮤니케이션 회사로 이끌어온 임지훈 대표가 물러나고요. 새롭게 대표가 영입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대표에 선임이 된 대표는 공동대표 체제인데요. 바로 여민수, 조수용 공동대표 체제로 재편되게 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분은 바로 조수용 대표입니다. 이 조수용 대표님은 90년대에 한참 인기가 있었던 가수 박지윤 씨의 남편이기도 합니다. 이분은 IT 출신이 아니에요. 디자인 전문가입니다. 이분이 지금까지 디자인 관련해서 성공한 사례들을 말씀드리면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그 광고 없는 브랜드 잡지, 매거진B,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네이버의 초록색 검색창도 이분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판교에 있는 네이버의 그린팩토리 사옥도 이분이 진두지휘를 했고요. 그 밖에도 영종도에 있는 네스트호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디자이너 조수용 씨의 작품입니다. 이런 디자인 전문가를 카카오라는 엄청난 대기업의 대표로 맡겼다. 굉장한 뉴스 아니겠습니까? 디자인 경영 측면에서 충분히 그럴 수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수용 대표를 영입하면서 카카오가 브랜드 디자인 전문회사인 제이오에이치라는 회사까지 인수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 JOH, 그러니까 조죠. 제이오에이치는 바로 조수용 대표의 개인회사입니다. 이 개인회사 제이오에이치를 인수하기 위해서 카카오가 지불한 돈은 무려 293억 원. 사업 성과만 따졌을 때는 이 제이오에이치라는 기업의 기업 가치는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2017년도 기준으로 매출 68억 원, 그리고 순손실만 30억 원인 그렇게 기업 가치가 높지 않은 회사입니다. 결국 카카오는 이 기업을 가치를 보고 투자한 것이 아니고 조수용이라는 한 사람을 영입하기 위해서 그가 신경 쓸 수밖에 없는 제이오에이치를 카카오의 품으로 끌어들이고 조수용 대표를 대표이사에 앉힌 겁니다. 이 제이오에이치는 대표이사인 조수용 씨뿐만 아니라 이사진들까지도 김범수 카카오 의장과 함께 네이버에서 근무를 했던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잘 아는 사이라는 거죠. 그들끼리 의기투합해 가지고 카카오를 보다 전략적으로 네이버의 전성기만큼 끌어올려 보자 라는 동지들 간의 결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조수용이라는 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293억 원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로 가.
스타트업의 일생은 마치 도박판 같습니다. 처음에는 포부 있게 시작하기도 하지만 결국에 돈을 벌어서 일어나기는 정말 어려운 것이 바로 스타트업 판입니다. IPO 상장을 해가지고 시장에 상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인 성장을 스타트업 자력으로 이끌어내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기업 가치를 평가받아서 M&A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기업의 대표의 가치 때문에 회사를 인수하거나 또는 투자를 하는 경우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타짜의 곽철용 캐릭터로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배우 김응수 씨, 그리고 넥슨에서 영입한 원더홀딩스의 허민 대표, 그리고 카카오에서 영입한 제이오에이치의 조수용 대표. 이 모든 사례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작은 것들은 떠안고 가자, 즉 묻고 더블로 가 전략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준이었습니다.